빨리 나와. 내가 3초 센다. 3, 2, 1. 가면 안 됐어. <laughs> 가면 안 됐다. 아, 이걸 어떻게 잡지? 머릿속에 그려보자. 자, 첫 번째 단계. 그냥 뛰는 척하고 예샷을 때린다. 너무 도박이야. 두 번째 단계. 차로 나가는 척하면서 자리를 바꿔서 쏜다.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좀 도박이야. 네 번째 방법. 차를 보내면서 내려서 싸운다. 그리고 상대가 숨었을 경우 수류탄을 던진다. 오케이. 전화하는데? 오케이. 이겼다.
Nice, nice, nice. 이겼다, 이겼다. 나도 이게 제일 재밌어. 저도 약간 이런 식으로 싸우는 게 재밌어요. 서로 유리하게 싸우려고. 얘 저 시체 수류탄 먹으러 갔을걸? 나 얘 한번 먹으러 갈 줄 알았어. 욕심 나긴 났거든. 존버. 저거 깨놔야지 나중에 못 와요. 얘가. 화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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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났다. 응, 으쩔. 화났는데 으쩔. 나 여기 존버함. 세우실 거? 지금은 차를 많이 운전하면 안 돼요. 야, 저 부셔라, 얘들아. 집중 사격해. 우와, 뭐야, 내렸어. 뭐야. 뭐야, 너. 야, 너 왜 내려왔어? 그냥 위에 있지. 나 같으면 위에 있다. 왜 내려왔어? 여긴 사람 무조건 있지. 저 in circle 아니지? 지옥을 맛봐라. 감히 시체를 먹으려고 해? 이럴 땐 시체 먹으면 안 되지. top 10 때는, top 10 때 누가 시체를 먹나? 보급도 먹은 친구인 것 같은데. 아, 근데 이거 얘 쏘면은 얘 화나서 쏜다? 잠깐만. 안 돼, 안 할래. 싸워라. 내가 도와주고 싶은데, 여기서 얘 화가 단단히 났을 거란 말이죠? 얘가 나 벼르고 있을 거야. 위에서 올 확률도 높고. 위치 파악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하나만 찾으면 되네요. 여기 하나, 여기 집에 하나, 저기 나무 뒤에 저거 차 하나, 그리고 여기 하나가 왜 안 오지 근데? 얘 죽었나? 왜 안 오지 얘가? 얘 죽었을 리가 없는데?
밑에까지 벌써 뛰었나?
그 하나가 너야.
아니야, 아니야. 나까지 센 거야. 하나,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여기 위에. 나까지 센 거야. 100% 애들 나한테 온다. 와, 이 자리 생각보다 좋은데? 이 밑에 자리? 만약에 먹혔으면? 아, 근데 있을 것 같아, 왠지. 5명이면 말이 안 되지 않아? 이 밑에 없으면? 여기 하나 있는 것 같아. 아, 누가 봐줄 사람이 없네, 여기 있는걸. 아, 나 생각보다 좀 위험한데? 어떻게 해야 되지, 이거? 이러면은 나쁘지 않다. 제가 위에 세워버렸네. 이러면 저기끼리 견제가 될 것이고, 연막탄 4개나 있으니까 나중에 올라가면 되거든요. 오, 차 캐치하고 싶다. 아씨. 설마 저기에 치여 죽는 거 아니야? 아, 수류탄도 없어가지고 여기 클리어 시킬 수도 없어. 와, 왜 이래, 이거, 서클? 나 왜 이래요, 서클? 있네. 있어. 있어. 얘 길리겠다. 얘 쏠 때 머리 보이는 거 인지해야 돼. 하나, 둘. 위치파 끝. 아씨. 수류탄. 와씨, 뭐야, 이거. 이미 뛰었을 확률은? 20%? 이쪽으로 이미 뛰었을 확률이 있다.
아, 이걸 놓쳐가지고. 일로 뛰었네 이미. 야, 하하.
오린이야 유튜브가.
일단 작전은 이겁니다. 뛰는 척하고 안 가요. 오케이, 확인. 와, GG. 아, GG. 눕는 거 나쁘지 않았다고 보는데? 눕는 거 나쁘지 않아요. 그 발 쏘려고 누운 것보다는 왜 누웠냐면, 뭐 잘못 누른 걸 수도 있긴 한데, 내 생각에는 내가 여기 있었잖아. 내가 여기서 일어나서 쏘거나 오른쪽으로 쏘거나 두 가지 선택이잖아. 근데 얘가 누워버리면은 무조건 내가 오른쪽으로 나오는 판단만 해야 된단 말이야. 그래서 누운 거지. 누운 판단 나쁘지 않았어. 근데 이제 그러고 이제 내가 타이밍 맞춰서 총알 빼면서 나가면은 이기니까 일어난 거지. 내가 안 나가줬으니까. 아, 역시 에란겔이 꿀잼이야. 와, 미쳤다.